구룡필하모닉 오케스트라 제7회 정기연주회가 3일 강남구민회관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정기 연주회를 위해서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서울 구룡초등학교 학생들로 구성된 구룡필하모닉 오케스트라는 지난 2008년 창단 이후 동아리 한마당, 전국 아동음악 경연대회 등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며 그 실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본교 2학년부터 6학년 재학생을 대상으로 지금 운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 연주회에는 졸업한 저희 단원들도 함께 참여해서 선후배가 함께하는 연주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지난 한 해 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선보이는 이번 정기 연주회에는 많은 관객들이 참석했습니다. 시벨리우스의 핀란디아가 첫 곡으로 울려 퍼지자 관객들은 모두 숨을 죽이고 오케스트라 연주에 몰입했습니다. 이어 드보르작의 신세계 교향곡, 반 매코이의 아프리카 심포니 등 웅장한 곡들을 멋지게 소화한 학생들에게 큰 박수가 쏟아졌습니다.
1년 동안 이런 큰 연주회를 준비하는 과정이 너무 즐거웠고 또 다음에도 오케스트라를 계속 하고 싶은 마음이 계속 남아요.
바이올린, 첼로, 호른 등 각자의 파트에서 최선을 다해 하나의 화음을 만들어낸 학생들은 음악적인 성장뿐만 아니라 친구들과 어울리며 화합하는 즐거움을 배웠습니다. 이날 아름다운 선율을 들려준 구룡필하모닉 오케스트라는 음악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보듬고 감동을 선사하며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을 선물했습니다.